오늘은 우리 가족들 십오 년 중국 생활하면서 한 번도 가보지 못한 황산을 드디어 오늘 갑니다. 지금 회사 마치고 금요일인데 지금 십칠 시 다섯 시인데 회사 마치자마자 바로 지금 출발할 겁니다. 어디? 고양이 어디 있어? 오! 깜짝아! 오! 깜짝 놀랐어. 오늘은 그 저희 가족 그리고 직장 동료들과 함께 황산이라고 하는 중국에 있는 유명한 산을 구경하기로 한 날입니다. 뭐 앞선 영상에서 이미 언급된 바와 같이 이제 우리 가족들은 중국과 어, 원치 않은 이별을 할 때가 된 것 같네요. 뭐 아직까지 이게 과연 좋은 것인지 나쁜 것인지 뭐 유쾌한 결말일지 솔직히 저도 지금은 약간 방향성을 잃어가는 것 같습니다. 뒤돌아보니 대략 한 십오 년간 어, 중국에서 지냈고요. 그렇게 오랫동안 살면서 어, 지금 살고 있는 지역을 벗어나서 가족들하고 함께 여행 가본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막상 그 다시는 올 수 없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그동안 왜 이렇게 좋은 벚꽃 많은 나라에서 자주 여행을 못했을까, 이제 이런 것들이 후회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가족들에게도 마냥 미안해지고요. 아마 작년 말부터일 겁니다. 저랑 이제 같은 길을 가야 될, 어, 직장 동료들하고 간단하게 소주 한 잔 기울이면서 지금 저의 그 이런 기분을 설명을 하고 제가 단체 여행을 제안을 했습니다. 물론 다들, 어, 흔쾌히 동의를 했고 차곡차곡 모아왔던 그 돈으로 회비는 충분히 마련했습니다.
일단 오늘 만날 그 직장 동료들은 저랑 만난 지 십 년 이상 된, 어, 가족 같은 그런 동료들입니다. 이분들 또한, 어, 저처럼 지금 같은 상황에 처해서 많은 생각을 하고 있는 시기인 것 같은데요. 뭐 같이 일할 때는 그렇게 티격태격 그러면서, 어, 다툼이 많았는데요. 막상 이렇게 헤어진다고 하니 다들 화합이 참 잘 되는 것 같네요. 어찌 보면 오늘이 그 중국에서의 마지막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지난 과거보다 앞으로 다가올 날들이 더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휴, 휴게실에 도착했습니다. 일 차 휴게실, 저기 같이 온 동료가 길, 차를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휴게소의 화장실로, 화장실 가고 있는 길입니다. 여기 같이 온 멤버들, 멤버들인데, 어, 여기 뭐 알다시피 여기 재미있는 강, 강 팀장님, 그리고 여기 이 팀장, 이동인 팀장 이렇게 같이 있습니다. 어, 여기 잠깐 와서 주차를 하고 충전, 저 테슬라 저 충전하려고 그랬는데 충전기 두 대가 다 고장나가지고 빠꾸해야 됩니다. 다시 삼십 분 더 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좀 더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여기가 공기가 굉장히 좋나 봅니다. 별이 엄청나게 많이 떠 있네요, 하늘에. 어, 중국에서 별 보기 힘든데 나와서 별 좀 보라고 하는데 꼼짝도 안 하고 차에서 핸드폰 보기 바쁜, 어, 요즘 애들입니다. 요즘 애들은 핸드폰 보는 게 저는 별 보는 것보다 더 좋나 봅니다. 밖에 진짜 보기 힘든 별이 이렇게 떠 있는데 아무도 관심이 없네요. 잠깐 나와보라 그래도. 잠 안 잤어요, 수지? 핸드폰 산몽이 빠져가지고 다리를 이렇게 내밀고 발가락을 꼼지락꼼지락거리면서 발냄새를 풍기고 있습니다. 아주 건방진 자세로. 지겹지, 수지?
응.
캠핑카. 이 정도면 딱 좋은데, 아, 이런 캠핑카 하나 탔으면 좋겠다. 우와, 얘 캠핑카 자전거 딱 달아놓고 좋다. 와, 이런, 이런 차 한 대 있었으면 놀러 갈 때 골치 아프겠다. 와, 차 딱 사이즈도 딱, 사이즈도 딱 좋고 놀기 딱 괜찮다. 이 정도면 잠자는 데인 것 같습니다. 별도 볼 수 있고. 왜 이렇게 늦었어?
왔어요.
뭐 했어, 했어?
아, 주유하고 왔어요.
아, 기름 없었어?
어, 이거 찍고 있어 왜?
여기는 중국 휴게소입니다. 휴게소. 살 게 있는지 확인하고 오겠습니다.
이, 이런 길을 십오, 이십 분을 걸어가요.
고등학교 때? 안 무섭냐? 혼자?
무서웠지. 혼자
아, 진짜 완전 한, 한치 앞 안 보이는데? 길도 이렇게 안 좋았을 거 아니야?
길은 이렇게 깔아왔었어.
아, 도로가 있었어? 진짜 칠흑 같은 어둠 속에 이런 어둠 속을 고등학교 때 혼자 걸어갔다니 대단하다. 한치 앞이 안 보입니다. 지금 시간은 밤 열 시쯤 된 것 같아 봤는데 전기 충전하고 나면 한 열한 시, 열한 시 반쯤 될 것 같은데 앞으로도 한 시간, 아, 두 시간을 더 가야 됩니다. 그럼 아마 새벽에 황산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새벽에 도착해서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기 때문에 굉장히 빠듯한 스케줄로 지금 저희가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어?
차 하나 나오나 봐.
나왔다, 나왔다. 드디어 차 한 대가 나와가지고 우리 강프로님이 어, 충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야, 왜 다시 불 꺼져버려? 꺼졌다 꺼졌다가 약 올리나? 어, 꺼졌다. 빨리 빠져나가세요. 빨리 빠져나야지 우리 강프로가 충전을 하지. 어, 우여곡절 끝에 그 충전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앞에 있었던 사람이 백 퍼센트 충전한다고 막 해가지고 좀 약간 실랑이가 있었는데 그 실랑이를 다 마치고 지금 열심히 충전하고 있습니다. 장시간 운전을 했더니만 목이 너무 뻐근하다고 하네요. 충전이 다 된 것 같습니다. 저기서 만지작만작거리고 있는데 이제 곧 출발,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방금 고속도로를 나왔고요. 현재 지금 국도로, 국도로 가고 있습니다. 드디어 황산에 도착했습니다.
请注意，走右侧车 道，即将在道路尽头右转。
황산은 아니고 제가 묵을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새벽 열두 시.
아, 동인이는 십팔 분.
으이씨, 동인이가 더 늦게 갔네? <laughs>
아니, 니하고 거의 비슷해.
그래요? 우리 나왔어요, 고속도로. 국도에 지금.
아, 그럼 니 뒤에 있다.
내 뒤에 있나 보다.
아, 그래, 알아.
왜요?
도, 도착해서 보자.
예, 예.
어,
도착 일 분 전입니다. 우리 호텔 묵을 숙소에 도착하기 일 분 전입니다. 길을 잘못 들어서 다시 돌, 돌리고 있습니다. 들어왔어요?
어, 어, 들어왔어.
들어왔어요? 어디로 가야 돼? 여기서 지금 헷, 헷갈, 다 들어왔는데 목적지에 도달했다 그러는데 호텔이 뭐 어떻게 생긴 호텔이에요? 오른쪽으로 첫째, 첫째 커브길에서 오른쪽으로 들어왔어요. 맞죠?
어, 어, 차 들어와 보인다.
쭉 올라와요?
어, 쭉 올라와.
어, 올라와봐. 예.
그, 어, 쭉 올라와.
예, 오면은 보이면은 손 흔들어 주세요. 예. 오늘 저희가 먹을 숙소입니다. 어, 이틀 동안 빌렸고요. 어, 한국 돈으로 하면 사십만 원 정도. 그래서 한 채를 아예 빌렸습니다. 지금 시간은 새벽 한 시, 어, 부랴부랴 지금 짐 차고 짐 챙기고 있습니다. 지금 새벽이라서 굉장히 다들 지금 힘이 없습니다. 힘들게 짐을 싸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수해 통과, 수지, 수지 통과, 수혜 엄마 통과. 들어갑시다.
이거 꿈에서 본 적 있는데.
꿈했어?
不好意思，这这这下来。
어머, 지 날.
好，你走那边也行，那边有个门可以进去，
哪里？这里这啊，这里开门吗？봐봐。
애들은 애들 방에서 자고 침대가 여기 우리의 요렇게 이렇게 세 명.
예.
그리고
여자들이 여자들끼리 자고? 남자 남자끼리 자고?
아니지.
그럼 어떻게 자려고?
애들만 이렇게 자고.
예.
어?
예.
우리는 각자 방으로 자고.
그럽시다. 두 명씩 자고. 빨리 침대 하나 잡아, 자기 침대.
엉덩이 아파.
아파? 일 층에 뭐가 있는지 구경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 야, 이게 너무 좋다.
그걸 알았다.
넣어, 밥, 밥 먹고 넣을 수 있는 식당. 식당이라기보다 여기 휴식, 일 층에는 이렇게 휴식실로 되어 있고요. 밖에 나오면 이렇게 야경이 되어 있고요. 완전 중국 스타일로, 어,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I would wait a million lonely hours,
여기는 수영장 같은데, 어, 수영장도 있는 것 같습니다.
trying to win your heart, trying to get to where you are.
낮에 보면 더 잘 됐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금 밤이라서 잘 보이지 않고.
And I would live a million lonely lifetimes if I knew I could get back to you. Yeah, I just wanna get back to you. May take some time, I don't wanna find no one but you in my arms. If it's a test, I'm doing my best.